어떤 농사꾼이 봄에 씨앗을 뿌리러 딱 나온 거예요. 근데 날이 너무 흐린 거예요. 씨앗을 뿌리려고 하다 너무 흐리니까 들어갔어요. 다음날 뿌려 나가랬더니 비가 오는 거예요. 또 들어갔어요. 농사의 원칙이 뭡니까? 농사의 원칙은 봄에 씨앗을 뿌려야 가을에 얻을 수 있는 게 있는 거잖아요. 맞죠? 근데 봄에 씨앗을 안 뿌리면 가을에 얻을 수 있는 게 없잖아요. 농사의 원칙은 봄에 씨앗을 뿌려야 되는데 비가 와서 못 뿌리고 날이 와서 못 뿌리고 그럼 언제 씨앗을 뿌려요? 이걸 원칙이라고 하는 거예요. 저는 원칙을 가졌어요. 어떤 원칙이었냐? 단 하루도 쉬지 않겠다는 저의 원칙이 있었어요. 열심히 하다 보니까 여름이 왔습니다. 제가 지금은 이렇게 했지만 얘가 여기 딱 넥타이로 이게 풀 정장이에요. 이럴 거고 저는 여름에 똑같이 일했는데 제가 몸에 땀이 많아요. 그리고 수건을 두 개씩 갖고 다녔어요. 근데 이 수건이 항상 오후가 되면 축축한 거예요. 땀이 많이 나니까. 너무 땀을 많이 흘리니까 항상 축축한 거예요. 근데 이 제가 이렇게 땀을 흘리면서 너무 이 하고 났는데 어느 날 집에 와갖고 옷을 걸어놓고 좀 쉬고 있는데 이제 옷을 딱 보니까 바지에 막 뭐가 묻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, 제가 이걸 가면서 그래서 제가 가서 이걸 딱 하려고 하다 봤더니 뭐가 묻은 게 아니라 땀이에요. 땀이 소금이 돼 있는 거예요. 바지 전체가 전부 다 소금이 돼 있는 거예요. 제가 제 옷을 벗고 거울을 봤습니다. 온몸이 다 소금인 거예요. 제가 문학적인 감수성이 있는 사람이 아닌데 시가 하나 생각나더라. 연탄재 발로 함부로 차지 마라. 넌 누군가에게 한 번이라도 뜨거운 사람이었느냐. 자신의 몸뚱이를 다 태우며 따끈따끈 아랫몸을 만드는 저 연탄재를 누가 발로 함부로 찰 수 있겠는가. 이제는 다 타 하얀 껍데기만 남은 저 연탄재를 누가 함부로 발길질 할 수 있는가. 이런 시가 생각나더라고요. 한 번도 뜨거웠던 적이 없었습니다. 저는. 버는 돈도 없고 가난한 거 다 똑같아요. 바뀐 게 아무것도 없어요. 그런데 그 연탄재만큼 뜨겁게 했던 그때 그게 제 자신이 너무나 자랑스러웠어요. 제가 거울을 비춘 제 자신을 보면서 너무나 자랑스러웠어요. 제가. 그렇게 계속 일을 했어요. 일을 했는데 오늘 아침에 눈을 떠서 하다 보니 오늘 눈을 떠보니까 말이 안 나와요. 저희는 말을 하는 게 영업사원의 일이에요. 근데 왜 말이 안 나오냐면 너무 더웠고 땀 흘렸고 차에 타갖고 에어컨을 급하게 몸을 식히는 거예요. 또 나와서 일을 하는 거예요. 들어가고 또 몸을 식히는 이걸 계속 반복하다 보니까 제가 감기가 걸려요. 근데 말이 안 나와요. 침을 삼키는 게 행복하다는 걸 제가 처음 느꼈어요. 침이 안 넘어가요. 침을 넘기면 송곳으로 누가 목을 찌르는 것 같아요, 지금. 제가 침을 삼키지 못하고 침을 닦아냈어요. 근데 지금까지 한 번도 쉬었던 적이 없어요. 그날. 한 번도 쉬었던 적이 없는데 말이 안 나오니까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. 말이 안 나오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건물에 들어가 이렇게 사람 들어왔어요. 딱 보고 인상 좋은 분이 이렇게 앉아 있어요. 가가지고 명함을 내미는 거예요. 그 다음에 하고 그 이상하잖아요. 지금 얘기를 해야 되는데 말이 안 나오니까 할 수가 없는 거예요. 제가 심각 고민하다가 제가 병원을 가는 사람이 아닌데 진짜 말이 안 나오니까 안 되겠더라고요. 제가 병원을 갔습니다. 병원을 가는데 운전하고 병원을 가는데 운전이 안 돼요. 운전을 할 수가 없어요. 근데 겨우 병원에 가가지고 진단을 받으니까 의사가 하는 말 뻔하잖아요. 피로가 너무 누적됐다. 많이 아팠을 텐데 어디 지금까지 있었냐. 며칠 푹 쉬어야 된다고 약을 지어줘요. 근데 제가 며칠 푹 상황이 아니에요. 근데 말이 안 나오니까 정말로 안 되겠다. 말이 안 나오니까 할 수가 없어서 일을 나갈 수가 없었어요. 그래서 제가 집에 와가지고 장판을 오 도에 틀어놓고 여름에 두꺼운 이불로 몸이 들어가고 땀을 뻘뻘 흘리는 거예요. 왜? 몸을 빨리 회복해야 했기 때문에. 그렇게 하고 하루를 쉬었어요. 다음날 눈을 떴는데 목 아픈 거 다 똑같아요. 근데 말은 나와요. 고민했어요. 하, 오늘 하루만 더 쉴까? 아니야. 내가 어저께 하루 쉬었잖아. 말이 안 나와 쉬었지만 그래도 쉬었잖아. 한 번도 어기지 않았는데 어저께 쉬었잖아. 고민하다가 아니다. 내가 지금까지 한 번도 어디 쉬었는데 오늘까지 더 쉬면 지금까지 해왔던 모든 게 숲으로 돌아갈 것 같았습니다. 그래서 제가 나왔습니다. 어, 제가 강남을 오는데 그 몸살 관계, 목감기 심하게 걸리니까 다리가 떨리더군요. 악셀을 밟는데 악셀이 이게 안 돼요. 계속 다리가 떨리니까 제가 이걸 밟을 수가 없는 거고, 제가 운전하면서 죽을 것 같은 거예요. 근데 겨우 왔어요. 강남에. 차를 세우고 나름 덥죠. 너무 땀이 나니까 너무 덥죠. 약을 먹어서 열은 나고 땀을 뻘뻘 흘린 상태에서 제가 건물에 올라간 거예요. 올라가고 몇 군데 갔는데 컨디션이 너무 안 좋은 거예요. 다리에 힘이 없어갖고 한 군데 갔다가 얘기하고 나와가지고 갔다가 얘기하고 이걸 반복하다가 도저히 안 되겠어요. 그래서 제가 화장실 갔는데 화장실 가면 전면 거울이 있습니다. 제가 걸어가는데 웬 송장한 사람이 걸어온 것 같아요. 뭐 온몸은 땀이죠. 볼은 들어가 있죠. 눈은 퀭하죠. 그 모습을 보니까 더 들어가고 싶은 거예요. 다리에 힘이 없어서. 화장실에 기대서 앉아있다가 들어가서 쉴까? 아니야. 쉴까? 아니야. 그렇게 해가지고 하루를 버텼어요. 다섯 시 반까지 정확하게 일을 하고 집으로 돌아오는데 실적은 제로였습니다. 컨디션이 안 좋은 상태에서 일하니까 도저히 할 수가 없겠더라고요. 그러나 제 가슴 속에 남는 게 하나 있었어요. 뭐였냐면 뿌듯함이었어요. 내가 오늘 나의 원칙을 지켰구나. 제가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성공한 사람은 자신만의 원칙이 있고 실패한 사람은 자신만의 예외만 있습니다. 원칙에 예외가 없는 거예요. 저는 그래서 제가 가서 이걸 딱 하려고 하다 봤더니 뭐가 묻은 게 아니라 땀이에요. 땀이 소금이 돼 있는 거예요. 바지 전체가 전부 다 소금이 돼 있는 거예요. 제가 제 옷을 벗고 거울을 봤습니다. 온몸이 다 소금인 거예요. 제가 문학적인 감수성이 있는 사람이 아닌데 시가 하나 생각나더라. 연탄재 발로 함부로 차지 마라. 넌 누군가에게 한 번이라도 뜨거운 사람이었느냐. 자신의 몸뚱이를 다 태우며 따끈따끈 아랫몸을 만들던 저 연탄재를 누가 발로 함부로 찰 수 있겠는가. 이제는 다 타 하얀 껍데기만 남은 저 연탄재를 누가 함부로 발길질 할 수 있는가. 이런 시가 생각나더라고요. 한 번도 뜨거웠던 적이 없었습니다. 저는. 번 돈도 없고 가난한 건 다 똑같아요. 바뀐 게 아무것도 없어요. 그런데 그 연탄재만큼 뜨겁게 했던 그때 그게 제 자신이 너무나 자랑스러웠어요. 제가 거울을 비춘 제 자신을 보면서 너무나 자랑스러웠어요. 제가. 그렇게 계속 일을 했어요. 일을 했는데 오늘 아침에 눈을 떠서 하다 보니 오늘 눈을 떠보니까 말이 안 나와요. 저희는 말을 하는 게 영업사원의 일이에요. 근데 왜 말이 안 나오냐면 너무 덥고 땀 흘렸고 차에 타갖고 에어컨을 급하게 몸을 식히는 거예요. 또 나와서 일을 하는 거예요. 들어가고 또 몸을 식히고 이걸 계속 반복하다 보니까 제가 감기가 걸려요. 근데 말이 안 나와요. 침을 삼키는 게 행복하다는 걸 제가 처음 느꼈어요. 침이 안 넘어가요. 침을 넘기면 송곳으로 누가 목을 찌르는 것 같아요, 지금. 제가 침을 삼키지 못하고 침을 닦아냈어요. 근데 지금까지 한 번도 쉬었던 적이 없어요. 그날. 한 번도 쉬었던 적이 없는데 말이 안 나오니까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. 말이 안 나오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건물에 들어가 이렇게 사람 들어왔어요. 딱 보고 인상 좋은 분이 이렇게 앉아 있어요. 가가지고 명함을 내미는 거예요. 그 다음에 하고 그 이상하잖아요. 지금 얘기를 해야 되는데 말이 안 나오니까 할 수가 없는 거예요. 제가 심각 고민하다가 제가 병원을 가는 사람이 아닌데 진짜 말이 안 나오니까 안 되겠더라고요. 제가 병원을 갔습니다. 병원을 가는데 운전하고 병원을 가는데 운전이 안 돼요. 운전을 할 수가 없어요. 근데 겨우 병원에 가가지고 진단을 받으니까 의사가 하는 말 뻔하잖아요. 피로가 너무 누적됐다. 많이 아팠을 텐데 어디 지금까지 있었냐. 며칠 푹 쉬어야 된다고 약을 지어줘요. 근데 제가 며칠 푹 상황이 아니에요. 근데 말이 안 나오니까 정말로 안 되겠다. 말이 안 나오니까 할 수가 없어서 일을 나갈 수가 없었어요. 그래서 제가 집에 와가지고 장판을 오 도에 틀어놓고 여름에 두꺼운 이불로 몸이 들어가고 땀을 뻘뻘 흘리는 거예요. 왜? 몸을 빨리 회복해야 했기 때문에. 그렇게 하고 하루를 쉬었어요. 다음날 눈을 떴는데 목 아픈 거 다 똑같아요. 근데 말은 나와요. 고민했어요. 하, 오늘 하루만 더 쉴까? 아니야. 내가 어저께 하루 쉬었잖아. 말이 안 나와 쉬었지만 그래도 쉬었잖아. 한 번도 어기지 않았는데 어저께 쉬었잖아. 고민하다가 아니다. 내가 지금까지 한 번도 어디 쉬었는데 오늘까지 더 쉬면 지금까지 해왔던 모든 게 숲으로 돌아갈 것 같았습니다. 그래서 제가 나왔습니다. 어, 제가 강남을 오는데 그 몸살 관계, 목감기 심하게 걸리니까 다리가 떨리더군요. 악셀을 밟는데 악셀이 이게 안 돼요. 계속 다리가 떨리니까 제가 이걸 밟을 수가 없는 거고 제가 운전하면서 죽을 것 같은 거예요. 근데 겨우 왔어요. 강남역. 차를 세우고 나름 덥죠. 너무 땀이 나니까 너무 덥죠. 약을 먹어서 열은 나고 땀을 뻘뻘 흘린 상태에서 제가 건물에 올라간 거예요. 올라가고 몇 군데 갔는데 컨디션이 너무 안 좋은 거예요. 다리에 힘이 없어갖고 한 군데 갔다가 얘기하고 나와가지고 갔다가 얘기하고 이걸 반복하다가 도저히 안 되겠어요. 그래서 제가 화장실 갔는데 화장실 가면 밑에 전면 거울이 있습니다. 제가 걸어가는데 웬 송장한 사람이 걸어온 것 같아요. 뭐 온몸은 땀이죠. 볼은 들어가 있죠. 눈은 퀭하죠. 그 모습을 보니까 더 들어가고 싶은 거예요. 다리에 힘이 없어서. 화장실에 기대서 앉아있다가 들어가서 쉴까? 아니야. 쉴까? 아니야. 그렇게 해가지고 하루를 버텼어요. 다섯 시 반까지 정확하게 일을 하고 집으로 돌아오는데 실적은 제로였습니다. 컨디션이 안 좋은 상태에서 일하니까 도저히 할 수가 없겠더라. 그러나 제 가슴 속에 남는 게 하나 있었어요. 뭐였냐면 뿌듯함이었어요. 내가 오늘 나의 원칙을 지켰구나. 제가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성공한 사람은 자신만의 원칙이 있고 실패한 사람은 자신만의 예외만 있습니다. 원칙에 예외가 없는 거예요. 저는 이천구 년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말일까지 단 하루 쉬었습니다. 말이 안 나와서 한 그날 외에는 쉰 적이 없어요. 그렇게 십이월 말일까지 일을 했어요. 그거를 원칙이라고 하는 거예요. 원칙에 예외를 두면 안 됩니다. 원칙에 예외 두면 인생의 예외가 돼요.